해양 방사능 감시 활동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양 방사능 분석의 출발은 시료 채취입니다. 해양 방사능 분석을 위한 해수 채수를 위해 해양 정점 조사를 실시하고자 부산항 관공선 부두에서 국립수산과학원의 탐구 삼 호가 출항하였습니다. 조사 정점에 도착하여 선박을 정지한 후 여러 개의 채수기를 바닷속에 입수시킵니다. 로제트 샘플러가 목적하는 수심에 도달하면 각각의 채수기의 상부와 하부에 있는 마개를 자동으로 닫아 해수를 채수합니다. 여러 위치에서 채수된 해수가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 도착하면 해수 속에 녹아들어 있는 감마 핵종과 삼중수소를 분석하기 위한 전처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실험 결과를 보다 정밀하게 계측하기 위해 하루 정도 칠에서 십 도씨로 냉각시킨 해수는 먼저 일 차 여과를 통해 해수 속에 부유하고 있는 진흙, 찌꺼기 등이 제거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것은 순수하게 해수에서 계측되는 방사성 물질의 농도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십 리터씩 세 번, 총 육십 리터의 여과된 해수를 수조에 옮긴 후 노란색의 분말인 에이엠피, 인몰리브덴산 암모늄이라는 물질을 넣어 해수와 에이엠피가 잘 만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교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에이엠피가 해수 속의 방사성 물질인 세슘을 흡착하게 되는데, 이렇게 흡착된 에이엠피를 다시 모아 방사능 계측기기로 측정하면 해수 속 세슘의 방사능을 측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이엠피가 바닥에 가라앉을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 동안 기다려준 뒤 바닥에 붙은 에이엠피를 수거합니다. 수거한 에이엠피를 진공 펌프가 연결된 여과기로 옮겨 에이엠피를 분리하기 위한 여과를 진행합니다. 여러 번의 여과와 분리 과정을 거쳐 최대한 에이엠피의 소실 없이 여과를 진행 후 완벽히 수분을 제거하기 위해 건조를 진행합니다. 파우더 형태로 모든 준비가 끝난 에이엠피는 계측 용기에 담겨 감마 핵종 계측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고순도 게르마늄 검출기 안에 시료를 넣어 정확히 팔만 초 동안 방사성 계측기계를 통해 시료가 방출하는 감마선의 종류 및 에너지를 측정합니다. 이것이 시료에서 방출된 다양한 에너지의 감마선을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해수 분석 방법은 일 리터만큼의 시료를 수전해와 증류 등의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사십 밀리리터만큼으로 농축시킨 뒤 다시 증류를 통해 십 밀리리터만큼으로 줄입니다. 수전해를 통해 빠져나가는 수소는 전부 중성자가 없는 수소들로서 수전해를 오래 지속하면 할수록 해수 안의 삼중수소 농도가 점점 올라가는데, 이런 특성을 활용해 삼중수소를 보존하면서 부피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십 밀리리터만큼 농축된 해수에 섬광체 십 밀리리터를 섞어주어 섬광을 내뿜을 수 있는 칵테일 상태의 시료 이십 밀리리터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삼중수소가 방사성 붕괴를 하게 되면 섬광체는 이때 발생한 베타선에 반응하여 사방으로 아주 미미한 빛을 발산하게 되고, 이것을 측정 장비인 액체 섬광 계수기에 넣어주면 총 육백 분이라는 시간을 몇 등분으로 나누어 삼중수소 시료가 몇 번 빛을 발산하였는지를 집계하여 해수 속에 스며든 삼중수소의 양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분석된 결과는 원자력 안전정보공개센터에 게시되어 국민들에게 정확한 해양 방사능 정보를 제공합니다. 원자력 안전정보공개센터에서 제공되는 원자력 안전의 관리와 감독에 대한 정보를 통해 국민이 보다 안심하고 안전한 일상을 지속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